오늘은 이 9월의 영적 주제인 생명의 씨앗을 뿌려라라는 주제를 가슴에 품고 두 번째 새벽 제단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쌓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유명한 철학자 파스칼은 인생은 생각하는 갈대이다 라고 하였고요. 이 데카르트도 나는 생각함으로 고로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영어 표현 중에 We are what we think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생각하는 것이 우리 자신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가 바로 우리의 인생을 좌우합니다. 우리말 가운데 착각은 자유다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생각은 이 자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각에는 반드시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우리의 행동이 되고 이 가치가 되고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자유로운 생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어제의 생각은 오늘을, 오늘의 생각은 바로 내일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내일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다른 인생의 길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23장 7절 말씀은 무릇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사람됨도 그러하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우리를 놀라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단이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것이 바로 그 생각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절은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간절히 권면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에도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이 생각하다라는 성서 원어적인 의미를 제가 가만히 살펴보니까 한 번 생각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단순한 생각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번역본에는 meditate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묵상하는 것, 곧 그 생각을 가슴에 품고 집중하여서 그것을 우리의 의지적으로 생각하며 그 생각에 머무른 것, 또 어떤 성경에는 dwell이라고 했습니다. 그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생각을 하라고 합니까? 참된 생각. 오늘 4장 8절 말씀에 보면 참된 생각, 경건한 생각, 옳은 생각, 정결한 생각, 사랑받을 만한 생각, 칭찬받을 만한 생각인 6가지 생각들을 깊이 묵상하고 거기에 마음을 쏟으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 빌립보서 4장 8절의 6가지 생각을 한마디로 줄여서 말씀드리면, 이것을 한마디로 줄여서 말씀드리면 믿음의 생각을 뿌려라입니다. 믿음의 생각을 뿌려라. 오늘 특별 새벽 기도의 두 번째 이 아침에는 믿음의 생각을 뿌려라는 이 제목으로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만들어가고 이 축복의 열매를 꽃피우게 하는 믿음의 생각은 어떤 생각인지 함께 말씀의 지혜를 얻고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시겠습니다. 과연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생각은 어떤 생각입니까? 과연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생각은 어떤 생각입니까? 첫 번째, 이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을 뿌려야 합니다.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을 뿌려야 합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생각이 긍정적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긍정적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도 이야기합니다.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기림을 받을 만하며, 곧 긍정적인 생각, 이 최고의 생각, 최선의 생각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시는 것은 축복입니다. 사랑입니다. 비전과 소망, 찬양, 은혜, 감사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부정적인 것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은요, 우리의 인생이 긍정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사, 부정적인 기도, 부정적인 찬양, 부정적인 비전과 축복과 감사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다 긍정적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생각은 긍정적인 것입니다. 제가 영국에 살면서 여러 나라 사람들을 제가 만났습니다. 영국 사람, 미국 사람, 아프리카 사람, 또 때로는 동남아 사람들을 만나는데 이 생각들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에게 제가 큰 문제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독 한국 사람들의 생각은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깊이 읽으면 읽을수록 성경은 우리의 삶을 긍정하게 하는 이 말씀인 비전의 말씀이며 사랑의 말씀이며 도전의 말씀이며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3절, 오늘 같이 본 말씀 그 몇 절 뒤에 13절에 보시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믿음으로 긍정하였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에 이 긍정의 씨앗인 믿음의 생각을 우리 사도 바울이 뿌리고 있습니다. 믿음의 생각인 하나님께서부터 이 긍정은요, 우리의 인생의 안경을 바꾸어 끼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정의 씨앗을 뿌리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불평의 선글라스를 끼고 늘 불평하고 이 비판적인 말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 옆에는 우리가 그 옆에 있기가 불편합니다. 오히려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용기를 잃고 실망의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나 이 긍정의 믿음의 생각을 뿌리는 사람 옆에 있으면 우리도 힘을 받고 용기를 얻고 소망을 가지고 자신감을 갖습니다.
이 교회를 섬기면서 이 중요한 직분을 감당하면서도 늘 부정적인 생각을 뿌리는 분이 있습니다. 이 새신자를 안내하면서 부정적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밝게 인사를 하겠습니까? 우리가 찬양대를 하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이 말씀인 찬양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왜 우리가 말씀 앞에 서야 합니까? 왜 우리가 매일 새벽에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까? 이 가룟 유다를 지배하였던, 가룟 유다를 붙들어 매고 있었던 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나님의 긍정의 말씀으로 바꾸고 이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붙잡혀 있고 매여 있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나님의 긍정적인 생각으로 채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교회와 직장과 사업을 바라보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 중에 주님께서 긍정의 언어를 뿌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부정의 생각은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우리 인생을 향한 긍정적인 마음을 붙드시고 함께 믿음의 씨앗을 뿌리는 이 기도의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기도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긍정적인 생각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기도는 부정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긍정을 보는 것이며, 기도는 긍정의 날개를 달고 우리의 삶을 날아갈 활주로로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둘째, 선한 믿음의 생각을 우리가 뿌려야 합니다. 선한 믿음의 생각을 뿌려야 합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은 참되고 경건하며 옳은 생각, 정결한 생각, 곧 선한 믿음의 생각을 뿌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생각은 하나님의 가치인 선한 생각입니다. 선하지 않은 생각을 우리는 악한 생각이라고 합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일은요, 선한 생각, 좋은 생각, 순결한 생각, 옳은 생각으로 채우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이 되고 습관이 되고 삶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지혜로운 인디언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 안에는 늑대 두 마리가 항상 싸우고 있단다. 하나는 좋은 생각인데 다른 늑대 하나는 안 좋은 악한 생각이라는 늑대야. 이 두 마리의 늑대가 늘 싸우고 있어. 그 말을 들은 손주가 궁금해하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런데 두 늑대 중에 싸우면 누가 이겨요? 할아버지가 빙긋이 웃으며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먹이를 주는 놈이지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먹이고 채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영어에 garbage in, garbage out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주님의 선한 생각으로 채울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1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러분들, 우리의 가슴 속에 과연 무엇이 채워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선함으로 채워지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구세군을 처음 시작한 제너럴 윌리엄 부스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83세 때 눈의 질환으로 그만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여러 사람을 많이 섬기며 세웠던 이 훌륭한 목사님께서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아들 브라멜이 아버지의 실명을 안타까워하며 하며 그 아버지를 위로하려고 손을 꼭 붙잡아 주었습니다. 그때 부스는 이제 내가 네 얼굴을 볼 수 없겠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뭔가 새로운 일을 나에게 준비하시지 않겠니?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부스는 아들 향하여 입을 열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제 두 눈을 가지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일은 끝났다. 이제부터 두 눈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일을 찾아야겠다. 이 부스는 실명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것을 날마다 포기하며 주님의 선한 것을 우리의 삶에 채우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은근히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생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흔들어 놓는 걱정과 염려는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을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의 직장과 사업을 향한, 이 교회를 향한 선한 생각을 오늘 이 아침에 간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뿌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뿌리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생각입니다. 주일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민수기 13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들이요 가나안을 정탐하는 곳, 그 말씀이 민수기 13장 말씀입니다. 12지파의 리더들이 가나안 땅에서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사람을 보고 똑같은 곳에 가 있다가 왔는데 그 사람들의 생각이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10지파의 리더들은 그들이 얼마나 장대하고 큰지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우리가 메뚜기 같다라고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들은 우리의 밥이고 우리에게 맡기셨다라고 담대히 선포하였습니다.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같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같은 것을 정탐하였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까? 여러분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삶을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문제를 보았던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생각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말씀하지요. 내 생각과 너희의 생각은 다르다. 나의 생각은 높고 깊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생각을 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이 특별 새벽 기도로 9월을 깨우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넓혀서, 우리의 생각의 지경을 넓혀서 하나님 생각을 하기 위해 이 새벽을 깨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하면서도 틈만 나면 우리 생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우고 학습한 우리의 경험으로 자꾸 우리가 끊임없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날마다 하나님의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의 삶 속에 뿌리셔야 합니다. 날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예수님의 생각을 뿌리며 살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의 문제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의 상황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생각을 여러분들 가장 잘했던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로렌스 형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책을 썼습니다. 약 600년 전에 하나님의 임재라는 책에서 그는 하나님 생각으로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약 1600년대 수도원에 밥 짓던 수도사가 바로 로렌스 수도사였는데, 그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그가 설거지를 하면서 하나님 생각하는 법을 나누었습니다. 일상생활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생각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였던 사람입니다. 다른 어떤 일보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생각으로 깊이 살아갔던 그의 삶을 그 책에 적어 놓았습니다. 그의 책의 한 귀퉁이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떤 사람과 친해진 뒤에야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과 친해지려면 그 사람을 자주 생각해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먼저 하나님을 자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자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귀히 여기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계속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 500년 전에 밥 짓는 수도사가 나누었던 글이 얼마나 깊은 묵상이었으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전해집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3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나님의 생각, 믿음의 생각을 뿌리라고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생각을 뿌리시고 살아가시기를 결단하는 오늘 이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생각은 세상이 주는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긍정의 생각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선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삶을 점령하기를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9월 생명의 씨앗을 뿌리라는 영적인 주제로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우리가 믿음의 생각을 뿌리기를 소원하는 결단의 마음을 가지며 오늘 말씀을 우리의 가슴 속에 품습니다. 주님, 어느덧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생각을 자리 잡은 이 부정적인 생각들, 염려와 걱정들, 악한 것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 속에서 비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직장과 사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생각을 오늘 이 아침에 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가 걸어가는 발걸음이 더 이상 우리가 세우고 살아가는, 우리가 건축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건축의 삶으로 돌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